제가 알려드린 대로 꾸준히 관리하신 결과 모공, 주름, 안색까지 확실히 개선되었습니다. 피부 좋아지게 하는 것은 제가 1등입니다. 지난 6월 광명역 비비아 고객센터를 찾아주신 비비아 고객님의 3개월 피부 변화 과정을 공개합니다. 이 세 장의 사진을 before, after를 한 화면에 모아보면 이렇습니다. 뽀샵이라고 댓글 다는 분들을 위해서 실제 인터뷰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인터뷰 내용을 보시면 뽀샵인지 아닌지 여러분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처음 오셨을 때 간단한 인터뷰 내용입니다.
지원 동기가 어떻게 되실까요?
속건조가 너무 심해서 동기의 여부가 됐어요.
아, 아, 네네. 다른 고민은 없으시고요?
이제 모공 처짐하고 주름.
음. 아, 건조하시면서 모공 처짐하고 주름까지 같이 생기는 것 때문에 지원하시게 되셨군요.
네.
그리고 대망의 3주차 고객님의 솔직한 인터뷰 내용입니다.
아, 먼저 나꿀 프로젝트 3주 동안 참여하셨는데 피부 상태가 어떻게 변하셨나요?
우선은 보습, 건조한 게 확실히 좋아졌고 건조한 게 잡히면서 탄력도 좀 붙고 모공도 줄고 눈가 주름이 좀 좋아졌어요.
네네. 네. 아, 예. 기존에 알고 있던 피부 관리법하고 그 피부 상담하면서 바뀌거나 뭐 새로 알게 된 거 있으실까요?
기존에 그냥 화장품들이 다 좋다고 광고 과대하니까 다 그게 좋은 줄 알았는데 막 새로운 사실을 <laughs> 비비아 때문에 알게 되어서 아, 이것저것 안 써도 딱 몇 가지만 나에 맞는 것만 써도 좋다는 것을 요번에 알게 되었어요.
네. 아, 네네. 네. 아, 네네네. 가장 좀 뭐 구체적으로 한 가지 꼽아주실 수 있다면 어떤 부분일까요?
K밤에 대해서 처음에는 아예 몰랐는데 오일보다 더 좋다는 거?
3주 동안 오시느라 참 고생 많으셨는데 마지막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너무 선생님이 케어 잘해주시고 잘 가르쳐주셔서 진짜 꿀피부 돼서 <laughs> 나가는 것 같아서 기분 너무 좋아요.
네. 네네. 감사합니다.
사진 조작 의심은 이제 사라지셨나요? 이 고객님은 특히 2주차에 저의 도움으로 MTS 시술을 진행했는데요. 강도를 좀 세게 해서 피가 비치기도 했지만 제가 알려드린 대로 꾸준히 관리하신 결과 모공, 주름, 안색까지 확실히 개선되었습니다. 이분하고 같이 피부 코칭을 받으신 나머지 두 분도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김포에 거주하시는 고객님의 3주간 변화입니다. 이분 또한 한 화면에 before, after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분도 역시 뽀샵 아니야 하실까봐 첫 인터뷰와 마지막 인터뷰 영상을 간단하게 준비했습니다.
받고 제가 이 동영상 찾아보니까 오일을 바르라고
음. 예, 예.
그런 게 조금 덜해졌고 오일이 보습에 필요하다고 전 네.
네. 아, 꼭 필요하다. 아, 예.
이 고객님의 경우 마지막 세 번 만날 때 목에 MTS를 요청하셔서 제가 직접 도와드렸는데요. 사진에서 목에 팩을 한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세 번째 온라인 스킨케어 카페에서 우리 세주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시는 분입니다. 이분도 피부가 정말 많이 맑아지셨는데요. 이분도 인터뷰 내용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그런 관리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양하잖아요.
네네네. 예.
피부가 좀 기복이 좀 줄어든 것 같아요.
아.
좀 안정화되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지금 이분은 1, 2년 전부터 카페에 꾸준히 피부 사진을 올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좋아지셨는지 여러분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보여드렸는데도 믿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 작년에 진행했던 나꿀 사기에 참여한 6분 전원의 before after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나꿀 프로젝트 참여하셨는데 좀 어떠신지 한 말씀만 해주세요.
피부가 좀 맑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저기 광이 난다는 느낌이 듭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주름이 약간 완화되는 것 같아요.
네네.
뭐 건조함 없어지고 촉촉함 더 느끼고 있고요. 그다음에 피부가 좀 밝아지기도 했고 탄력도 좀 생긴 것 같습니다.
모공이 확실하게 이렇게 줄어들었고요.
네.
이마에 주름도 없어졌고, 그리고 여기 여드름, 이마 여드름도 <laughs> 있었는데 그것도 좀 많이 가라앉았고요. 이마에 좀 살이 차오른 것 같고요. 여기 좀 통통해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볼륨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네네.
이게 진짜 큰데 제가 혼자 관리할 때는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고 막 맨날 글 찾아보면서 피부 조금이라도 안 좋아지면 막 불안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사실 이제 어떻게 할지 자세하게 알려주시기도 했고 원래 해면 사용법을 진짜 하나도 몰랐는데 이번에 이제 기회를 통해서 좀 많이 알게 됐고 혹시라도 관리하다가 피부가 살짝이라도 뒤집어지고 하면은 이제 연락을 드리거나 그런 수단이 있다는 게 완전 안정이 돼서 네, 그런 부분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피부 좋아져서 확실히 온 보람이 있다고 느껴요.
사실 지금 2주 됐는데 눈에 띄게 이제 주변 사람들도 알 정도로 피부가 많이 맑아지고, 이제 예전에는 뭐 파운데이션을 꼭 해야 이제 가려졌던 잡티가 이제는 그냥 뭐 굳이 안 해도 눈에 안 띌 정도로 걱정 안 할 정도로 좋아져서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비비아 피부 코칭 뭐가 특별할까요? 모든 분들이 저를 통해 피부가 좋아지는 것은 물론이고요. 저는 단순히 고기를 잡아주는 것이 아니라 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드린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평생 몇백만 원, 몇천만 원에 달하는 화장품 비용을 아끼면서도 피부는 두 배 더 좋아지는 놀라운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비결은요, 바로 보습의 중요성을 알려드리고 정확한 보습량을 체크해드리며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디테일한 피부 코칭을 제공합니다. 또한 앞으로 어떻게 피부를 관리해야 할지 그 기초를 튼튼하게 마련해드립니다. 저와 함께 피부를 개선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 명이 함께하는 나꿀 프로젝트와 1대1 피부 코칭이 있습니다. 나꿀 프로젝트는 1년에 3번 정도 진행되고요. 화장품을 무료로 제공하는 대신 비비아 홍보를 위해 사진을 홍보 목적으로 사용합니다. 1대1 피부 코칭은 그렇지 않고요. 언제든 상담할 수 있고요. 비용이 99,000원입니다. 지방에 계신 분들을 위해 광명역에 고객센터를 마련했고요. 사당역에서도 셔틀버스가 운행됩니다. 피부과 가면 돈만 많이 들고 효과 있다 하더라도 몇 달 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사후관리도 안 돼서 피부가 더 민감해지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여러분 피부 좋아지게 하는 것은 제가 1등입니다.